동생이 이제 2월달에 결혼한다고 하니까 주변에서 언니가 먼저 해야 되지 않냐라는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오지랖이에요, 이거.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동생이 먼저 결혼하든 제가 먼저 결혼하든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서로 사랑하는 사람 만나서 행복하게 살면 되는 거지. 그게 뭐 순서가 어디 있어요? 안 그렇습니까? 저하고 지수랑 시지랑 이렇게 우리 함께 로또 대장정을 떠나기로 했어요. 우리의 점심시간은 우리의 미래를 바꿀 수 있어요. 드디어 도착했어요. 딴딴 따르단 딴딴 따르단. 샀어요. 샀습니다. 1등까지는 안 바래요. 2등이라도 되게 해주세요. 2등이 몇 천만 원인데. <laughs> 뭐든 되게 해주세요. 제가 주차를 했는데 글쎄 이것 보세요. 정말 내려서 알았답니다. 이 정도면 다 왔을까 안 달았을까요? 그렇지 않게 주차의 달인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점심때마다 복권을 뚫어보자. 어딘가에선 되지 않을까? 지수는 핫도그를 사러 들어갔어요. 저기 보세요. 저기 보세요. 저 핫도그를 사는 저. 임지수 저 아이 보세요. 저. 어머 깜짝이야. 보세요. 저 핫도그 이제 들고 나올 거예요. 이것 보세요. 이것 보세요. 이 핫도그 들고 나오는 이 사람들 보세요. 이것 보세요. 이것 보세요. 아니. <laughs>
하하, 맛있겠지 노란머리.
뭐라고 하셨어요 방금?
맛있겠지 노란머리.
<laughs> 진짜 어이없어. 점심시간 동안 같이 복권을 사고 이제 저는 오늘 알라딘을 보러 갑니다. 우리 알라딘 소리 질러! 예! 그럼 저는 출발해볼게요. 안녕! 예! 둥두둥둥둥 미로 같은 길을 지나서 밖에 꽤나 추운 것 같은데요? 왜 이렇게 힘든 거야? 아, 힘들어요. 드디어 다 왔습니다. 들어왔는데 못 들어간다잖아요. 5시 반부터 입장이래요. 차로 다시 갈까 생각했지만 차로 다시 가서 쉬기에는 계단 올라오기가 힘들 것 같아. 그냥 걷죠 뭐. 아씨, 이럴 줄 알았으면은 장갑 가져올 걸. 손이 너무 시렵잖아요. 차에 가 있을까? 진지하게 고민 중인걸? 이제 약 1시간 정도 남았거든요? 그래, 지하에 내려가 보자. 지하에 내려가서 구경해야겠어요. 뭐라도 있겠지. 지하로 가려다가 옆에 카페가 있어서 카페 왔어요. 지금 3분 남겨놓고 나왔는데 사람들이 짱 많이 줄 서 있어요. 세상에나. 포토존의 줄이 벌써부터 길군요. 저도 얼른 합류하겠습니다.
램프가 12만원? 12만원이면 이거 진짜 진이 나와야 되는데. 총 2개 있는데 기다렸다가 찍으려고요. 제 동생 슬기가 드레스 투어를 왔습니다. 으악! 내가 다 떨려. 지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언니 나 안 예쁘면 어떡해?
눈 다 이쁘지 무슨 소리야.
너.
슬기야 넌 다 이뻐.
근데 여기 이것 때문에.
슬기가 드디어 드레스를 입으러 들어갔습니다. 이제 진짜 결혼하는 게 실감이 나는, 내가 결혼하는 건 아니지만 왠지 저도 덩달아 긴장되고 있어요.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기분이 이상해요. 진짜 결혼하는 것 같아요.
진짜 결혼하지 가짜 결혼하진 않잖아요.
그렇긴 한데 이제 실감이 된다고.
<laughs> 이렇게 만반의 준비를 해왔어요. 드레스샵은 드레스를 찍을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기. 아직 안 했네.
잘 어울린다, 슬기야.
귀여워. 슬기야 너무 귀엽다 너. 아 귀여워.
벌써 이쁘네.
슬기는 지금 가운을 입고 대기 중입니다. 뜬뜬 뜬뜬. 아 귀여워. 지금 기분이 어떠십니까?
너무 떨려서 심장이 이렇게 튀어나왔어.
귀여워. 파로마 파로마. 이거 알면 최소 90년대생.
난 몰라.
짱
슬리퍼 너무 작아. 어떡해.
그녀의 발을 감당하지 못하는 슬리퍼. 오늘 슬기의 사진기사입니다. 이 굳어버린 표정을 보세요. 긴장해서 굳은 이 표정. 이것마저 귀엽다니. 열심히 그리고 있지만 망했습니다. 그려지지 않아요. 이게 훨씬 화사해 보인다.
이것도 이쁘다.
이거 진짜 이쁘다. <laughs> 귀여워. 오, 진짜 이쁘다. 진짜 이쁘다. 진짜 이쁘다. 또다시 시작된 그의 바쁜 손놀림.
<laughs> 나뭇잎 모양.
그림 대신 글을 쓰는 바쁜 그. 지금은 두 번째 샵에 왔습니다. <laughs> 입어보니까 어떠셨어요?
입니다.
인형놀이 하는 것 같지 않았나요?
공주놀이가 같았어요.
뭐하셈? <laughs> 우리 슬기가 언제 이렇게 커가지고 드레스를 입어볼 때가 된 거예요. 언니 마음 울컥. 지금 슬기는 안에 들어가서 피팅을 준비하고 있고요. 함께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또다시 시작된 두근두근 바운스. 뜨뜻! 귀여워. <laughs> 진짜 예쁘다. 세 번째 샵 도착. 이제 이거 끝나고 샤브샤브 먹으러 갈 거예요. 편백찜 and 샤브샤브. 해보세요. 맛있게 드세요. 또의 배고픈 상태. 이건 언니한테 이렇게 될까 왜? <laughs>
조심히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맛있게 드세요. 우와, 맛있겠다. 욕망의 한 쌍. 아, 못 들어갈 것 같아. 맛있다. 샤브샤브 거의 다 부셨어요. 샤브샤브가 원래 이렇게 뱉어지는 음식이었나요? 분명히 건강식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여러분, 오늘 제 동생이 2월달에 결혼을 해요. 그래서 오늘 웨딩 촬영을 하는데요. 그 스튜디오에서 하는 게 아니라 야외에서 스냅 사진으로 촬영을 하기로 했고, 저는 오늘의 도우미이자 B컷 사진 작가이자 동생 매니저이자 또 엄마가 동생 주라고 챙겨준 짐들이 여기 뒤에 있어요. 또 짐을 챙겨주는 전달자이자 오늘 역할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도 간만에 화장을 해보았어요. 반짝반짝 하하하. 화장도 하고, 그리고 간만에 예쁜 귀걸이도 하였답니다. 동생이 이제 2월달에 결혼한다고 하니까 주변에서 언니가 먼저 해야 되지 않냐라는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오지랖이에요, 그거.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동생이 먼저 결혼하든 제가 먼저 결혼하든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서로 사랑하는 사람 만나서 행복하게 살면 되는 거지. 그게 뭐 순서가 어디 있어요? 안 그렇습니까? 오늘 어쨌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약간 소풍 온 것 같이 기분이 설레는데요. 하지만 현실은 동생 매니저입니다. 하하하. 저는 드디어 동생을 만났고요. 제 동생 완전 존예예요, 존예. 진짜로. 근데 저는 오늘 찐따 같은 가방 매가지고, 아, 찐따 같은 게 아니고 저 백팩 맸거든요. 짐이 많아가지고. 근데 동생이 저 보자마자 찐따 같다고 하네요. 하하하. 제 동생이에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니야 이거?
세상에 너 너무 예쁘다. 고마워. 제 동생의 예랑이랍니다. 저랑 동갑이에요.
안녕하세요.
<laughs> 귀여워. 기분이 어때?
기분이 너무 떨리고요. 떨려요. 저 진짜 너무 더울 것 같아요, 일단. 지금 겨드랑이 땀날까봐 떨려요. <laughs>
기분이 어때?
아, 이렇게 화장을 처음 해봐가지고 좀 기분이가 이상한데 아직 뭘 사진을 안 찍어서 이렇게 막 콩닥콩닥 하진 않는데 일단 사진 하나 찍으면 엄청 긴장할 것 같아서 걱정이 되네요.
귀여워.
아니, 한복집 갔는데 다 짧다는 거야, 나한테. 저고리도 얼마 없대. 이거 팔까지 내려오는 게. 이거 외국인 사이즈래, 이거.
근데 진짜 잘 어울리는데?
진짜 고마워, 언니가 그렇게 말해주니까 좀 힘이 난다.
귀여워, 귀여워.
Thank you very 감사해요.
자, 이거 보세요. 이 곱상한 이 한복 안에 숨겨진 비밀.
저는 발이 커가지고 사이즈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그거 신어볼게요.
발이 커서 슬픈 여자의 이야기였습니다. 다시 하나, 둘, 셋. 쟤네 왜 저러는지 알 수 있나요? 웃기시네. 하나, 둘, 셋. 아, 동시 촬영이 힘드네요. 누가 나 좀 찍어줘. 이런 나의 모습 말이야. 너무 예쁜데요? 네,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네.
오, 나온다, 나온다. 오, 잘 찍었어.
그치? 제가 폴라로이드를 찍었거든요. 저 오늘 이것도 가져왔어요. 찍어주려고. 짜잔.
와, 잘 나왔어, 오빠, 이거 진짜.
그러게, 잘 나왔다.
저랑 슬기를 찍어줬는데 뭘 찍은 건지 모르겠어요. 제가 찍은 아이들인데. 오늘 전 사진기사여가지고 열심히 필름도 갈고 있어요. 저 오늘 이 필름 거의 100장 가까이 가져왔거든요. 남는 것은 사진뿐이다.
제 카메라가 거울인 줄 아시는 거예요? 예쁘다.
안 보여. 내려둬. 고마워.
지금 여러분은 동생이 립스틱 바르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거울입니다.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지금 사진을 촬영하러 가고 있어요. <laughs> 치마가 길어야 되는데 짧아서 서 있을 때 발이 다 보여서 그거 안 이쁘게 나온대요, 사진에. 키가 크고 다리가 길어서 슬픈 동생. 너무 예쁘다. 세상에 진짜 예쁘네요. 야외 촬영은 생각보다 더 힘든 것 같아요. 고려해야 할 게 많아. 사람도 많이 있으면 안 되고 날씨도 좋아야 되고 막 이것저것 고려할 게 많아가지고 그만큼 예쁘게 나올 것 같긴 해요. 오, 이쁘다. 여기 한번 봐줄래, 끼? 귀여워. 예쁘죠? <laughs> 오늘 진짜 진짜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예쁜데 결혼식 때 얼마나 예쁘겠어. 거의 팔불출 언니 스타일. 오늘 날씨가 정말 덥고요. 약 1시간 정도? 1시간 정도 따라다니고 있는데 정말 힘든걸요? 따라다니면서 사람들 많으면 죄송하지만 촬영해야 되니까 좀 비켜달라고 말해야 되지, 짐 들어줘야 되지, 머리 케어해줘야 되지, 또 그 와중에 또 동생 사진은 좀 많이 찍어주고 싶으니까 제 사진도 촬영해줘야 되지. 너무 덥네요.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하늘이 구름 한 점 없이 너무 예쁘답니다. 촬영 시작한 지 오래된 것 같은데 아직 1시간밖에 안 됐잖아요. 힘듭니다. 지금 현재 시간 2시 20분이 다 돼가는데 배고프고 목말라요. 그래도 나중에 보면은 이게 얼마나 추억이 되겠어요. 그쵸? 저도 그럴 것 같고. 드디어 생명수를 발견했습니다. 음료 자판기 발견. 물을 총 3개 사야 되거든요. 물을 드디어 샀어요. 오아시스야, 오아시스. 물 사고 오는 동안 동생의 독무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뻐. 지금 슬기는 옷을 갈아입으러 갔어요. 웨딩드레스로. 촬영용 드레스 입으러 갔고 저는 드디어 밥을 먹습니다. 크로크무슈, 옥수수빵. 너무 배고팠어요. 춤을 추으라는 주문을 받았습니다. 오! <laughs> 뭐 둘이 그네 타는 거야? <laughs> 너무 이쁘다.
이거 앉는 거 먼저 할까요? 우리 앉는 거를 좀 많이 안 해서 계속 서 있어갖고
제 레퍼런스 보고 좀 따라하고 있어요.
이렇게 손 잡아주는 건 똑같은데
와, 이쁘다! 벌써 귀엽네.
언니분 진짜 내 옆에 계속 반드시
<laughs> 저 취업시켜주세요. 리액션 담당할게요. <laughs>
뭔가 자꾸 힘이 돼. 좋아요. 강아지 모드 보니까.
귀여워!
그렇죠. 이게 강아지 모드지 약간 그렇죠.
네. 웨딩 촬영
드디어 오늘 촬영이 끝났습니다. 짜짜짜짜짜짜짜. 어떠셨나요?
먼저 말씀하시겠습니까?
오늘요? 너무 재밌었어요.
이 악무 왜 이 악무시는 거죠?
<laughs>
얼굴이 굳어져가지고 <laughs> 너무 재밌게 잘 찍었고 또 우리 처형이 도와준 덕분에 이렇게 재밌게 촬영을 할 수 있지 않았나.
저는 생각보다 너무 힘들었고요. 너무 재밌었고 근데 언니가 있어서 너무 좋았죠. 고맙다.
<laughs>
<laughs> 고마워 언니 진짜.
보는 것 같은데?
언니의 도움이 진짜 컸어.
그럼 그럼.
진짜? 그럼 내가 제일 도움됐던 순간 베스트 1위만 뽑아봐.
모든 순간 너였다.
와우.
<laughs> 이거 하기 알지 못했다. 이게
그러면 오늘 너무 행복했고요. 한 말씀 드리자면은 오늘처럼 이렇게 행복하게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칙칙 안 들립니다. 칙칙. <laughs> 아니요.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요?
드디어 다 끝났고요. 제가 슬기 웨딩 촬영하는 걸 보다니 정말 울컥했어요. 마지막에 작가님이 스냅샷으로 저랑 슬기랑만 둘이 찍어주셨거든요. 서로 마주보는데 울컥했지 뭐예요. 슬기가 너무 예쁘고 사랑스럽고 귀여웠어요. 체력적으로는 힘들었지만 마음은 너무 꽉 찼다. 잘 먹겠습니다. 미역국 진짜 맛있어. 미역국 진짜 맛있어, 엄마.